안에 다 저 확인했어요, 지금 훑은 거?
예.
어.
자, 주행 중에 앞바퀴가 바람이 좀 빠져서 확인해 보니 지금, 어, 펑크 났다고 해서 지금, 예, 수리 중에 있습니다.
펑크.
자가 수리가 가능합니다. 자전거 처음에 출발할 때 준비 잘 하셨다고 했잖아요.
예, 어제, 어제 이제, 그, 저, 지금 이제 바람이 빠져서 보니까 이제 실, 실,
예. 그, 저 어떤 상황입니까, 지금?
실빵꾸가 났습니다.
실, 실펑크 났는 모양이죠.
아,
그래, 예,
어디에 가시 같은 게,
실펑크.
예. 그래서 다 확인하고 다시 이제 교체해가지고 가야 돼.
어, 예. 그래도 우리가 이게 따라 붙어서, 어, <laughs> 지금 이렇게
예, 그러니까,
예.
수리를
아유,
이렇게, 예, 이제, 이렇게 이제 연락이 돼가지고 안 되면 이제 자전거를 못 하는 거죠.
자가, 자가로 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
이런 상황에서.
그러니까, 아, 예.
예, 이래서 이제 차를 이제 그 항시 쫓아다녀야 되고, 무슨 일이 있으면 급박한 상황에서는.
아, <laughs> 그러네요. 음, 우리가 따라 붙었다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기 바랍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이제 그, 이거, 이, 이 원수를 언제 갚겠습니다, 그럼.
<laughs> 예.
<laughs>
<laughs> 아, 지금 새 튜브로 이제 교환을 해서, 어, 바람을 넣고 있습니다.
뭐야, 이거. 다시, 다시, 다시 봐봐. 다시 빼봐봐. 음. 다시 다.
어, 이 다리를 보니까 아주 뭐 근육만 남아 있네요, 아주.
됐어, 됐어, 가봐, 가봐.
예.
이십 대부터 탔으니까 한 지금 사십 몇 년.
<laughs> 아이고, 이게 지금 갑작 몸이 이렇게 좋다니. <laughs> 나도 지금 몸무게가 많이 늘었어요.
자전거 타면, 자, 자전거 타면 젊어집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이거 뭐 이제 체지방이 쫙 빠져가지고 S 라인이 나오잖아, 이게 지금.
아, 글쎄, 나는, 나는 앞뒤로 나왔는데 여기는 아주 그냥, 이야, 아주 몸매가 훌륭합니다.
예. <laughs>
어디 가면 오십 좀 넘었다 그러면 되겠네. <laughs>
그래도 또 좀 먹게 들어가죠, 그것도. <laughs>
자, 이제 바람까지 넣어서 이제 완벽하게 조립이 됐습니다. 네, 잠시 후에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분 아주 무서운 질주를 하면서 와, 오다가 지금 고흥 우주 휴게소에 잠깐 들렀는데, 아, 펑크가 나가지고, 예, 그거 제가 알은 거죠.
예. 예.
네, 아유.
<laughs>
예, 저도 이제 그 자전거를 타기로 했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
아유, 아유,
<laughs> 어,
또 이제, 예.
축하드립니다. 아유, 입문을.
예, 예. 자, 그럼 이제 남은 거리가 한 오십 킬로미터로 나오는데, 어, 뭐 또 무서운 질주를 하면 금방 오니까,
예.
네.
예.
아, 너무 무섭게 하지 마시고,
예.
네, 네.
예. 자, 오늘 해보니까 어때요?
아, 뭐, 날씨도 좀 뭐, 지금 뭐, 덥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뭐, 예.
예.
날씨도 좋고 코스도 아주 좋은 코스를 오늘 가는 새로운 저 고흥의 새로운 우주센터도 가보고 그럴 계획입니다.
예. 근데 지금 정영만 씨 뒤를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, 손주환 씨는.
네, 예, 예, 예.
그럼 그, 그 정도 이득이잖아, 그렇죠?
예, 그렇죠. 아유, 어떻게 그런, 어떻게 그런 까지 다 아시네요.
어.
아유, 예.
<laughs> 자, 우리 정영만 씨 이제 앞, 앞에 리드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힘드시죠?
예. 예. 아, 이거 앞에 간 사람이 바람저항을 받기 때문에 좀 힘이 들어도 이제 내가 제일 사랑하고 좋아하는 동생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오늘 예.
예. 아. 아니, 근, 아니, 근데 이거 타는 거 보니까 완전 전문가인데 뭐, 뭐 먹고 살아요?
예. 아, 그 나도 이제 뭐 저 연식이 좀 돼도 <laughs>
능이백숙을 많이 드시지.
<laughs>
단백질 보충도 많이 하고 아이가 좀 잘 먹어야 됩니다. 또 타면
아,
아유, 능이, 능이백숙을 매일 드시니까 힘이 이제 나는 것
칼로리가 많이 섭취되기 때문에. <laughs>
아, 능이버섯.
같아요. 능이, 예, 능이, 능이백숙, 능이백숙.
아, 저, 저, 둠지, 둠지.
예, 둠지 능이백숙을 드시니까 이렇게 힘이 나시는 것 같아요.
예, 아니, 이렇게 보니까, 아유, 몸들이 아주 뭐, 대단합니다.
예.
그 다행인 건 아니고 오늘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가 잠깐 왔다가 비를 맞고 탔는데 너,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
예,
이제 습하긴 해도 운동이 참 좋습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
예.
자, 이제 골인해서
예.
네.
그 현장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가 맨발의 사나이 내 조금 이따 갈 테니까 기다려요.
네, 네.
예, 예.
힘내시고 오늘 화이팅!
화이팅! 맨발의 사나이 화이팅!
예, 자, 자, 출발하세요, 이제.
예.
예.
네. 이제 제가 이제 좀 앞에 리드 좀 하겠습니다.
그래 이제 아 네가 이제
아,
네.
앞에 먼저
네.
그, 예, 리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예.
따라갖고 하니까.
자, 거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오, 리드가 또 바뀌었어요. 아, 보기 좋아요.
그 좋은 이라는 거 하고 그리고 그만 좋은 아, 달다. 이게 전나무 그 고금 가 아, 이게 이제 목베기롱인데 아, 이뻐요 아주. 예, 예. 여기까지 여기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거의 다 해변입니다, 해변. 근데 여기는 국도로 좀 가고 있어서 예, 예. 많이 알려. 예, 맞아요. 못 따라갈 것 같아요. 이게 저 잘못하면 엄청 올라가요. 가속을 한 대가 돼서.